예, 유채꽃이 한창입니다. 아침에 닭장에 와봤습니다. 닭모이용 풀밭인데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유채꽃이 피어서 지금 애들에게 조금씩 베어서 주고 있습니다. 벌판 주변으로, 닭장 주변으로 이제 봄이 오고 있고 농사들이 많이 이제 시작하고 있죠. 옆집은 이제 감자를 심었습니다. 저기 건너편에 더리브 아파트는 많이 올라갔네요. 뭐 고급 아파트라 그러는데 분양이 아주 좀 덜 돼가지고 애쓰는 것 같습니다. 자, 닭장에 들어가서 애들을 보겠습니다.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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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일부 녀석은 지금 알란니라고 저렇게 시끄럽고, 이 수닭들은 뭐 불쌍하지만 암탉을 하도 괴롭혀서 세 마리가 여기에 격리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불쌍하죠 뭐. 근데 방법이 없습니다. 암탉을 하도 괴롭혀서 애들이 알도 안 낳고 너무 불안해서 따로 여기다 놔놨습니다. 이거 저 녀석 보스 몰래 어떻게 한번 사랑 나누려다가 지금 보스가 달라와서 쫓겨났습니다. 보스란 게 대단하죠. 이렇게 부르면 애들이 저렇게 또 달려오잖아요. 아침에 풀을 좀 베어줬습니다. 어저께 닭장에 못 와서 아침에 완성입니다. 알도 꺼내고 이제 봄이 되니까 애들이 알도 좀 많이 낳는 편입니다. 턱보 청계닭이죠. 얘는 턱이 이렇게 턱 발달해서 얘도 턱보닭이죠. 미국 닭, 브라마 닭은 먹이를 엄청 먹는데 알은 조만하고 작고 그렇죠. 얘들 그래도 귀여운 맛이 있지 않습니까? 한 녀석은 알을 낳으러 갔나요? 없네요.
물 먹니? 얘들은 이 물이 중요하기 때문에 니플에서 아주 깨끗한 물만 먹어야 됩니다. 그래야 알도 깨끗하고. 이 수탉 역시 보스 녀석이 저렇게 아침 인사를 또 이렇게 하네요. 수탉 한 마리가 담당하기 좀 많은 것 같은데 다른 애들은 또 이렇게 교미를 못하게 하니까 어쩔 수 없죠. 얘가 지금 같이 남아있는 바깥에 있는 수탉인데 암탉을 별로 안 괴롭혀서 얘는 두고 있는 상태거든요. 아마 청계하고 오골계 반종 같은 믹스 같은데 뭐 이렇게 멋있게 잘 닭들이 아주 평화롭게 먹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보스 이렇게 올라가서 탁 자기 식구들 지키느라고. 안녕, 나를 쪼면 안 돼. 청계 병아리들이 저렇게 컸습니다. 닭들도 본능적으로 바깥이 궁금한가 봐요. 이렇게 비늘 위로 올라서 바깥을 내다보는 거 보면 좀 신기하지 않습니까?
두 번째 어린 수탉이 그래도 애들하고 평화롭게 잘 지내고 있네. 쟤는. 먹이 활동 후에 아마 휴식을 하는 것 같아요. 애들이 모여서 털 고르기 하고. 아유, 저 녀석은 알 낳았다고 저렇게 시끄럽게 우네요. 안녕 얘들아, 나 이제 출근해야 돼. 안녕, 내일 보자.